어, 대표 작품으로는 뭐 여러분들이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좋잖아. 어? 살아있는 인터뷰, 그죠? 예. 이쪽을 좀 봐야 돼. <laughs> 좀 봐줘야지 살아있는 인터뷰. 서울예전, 지금 이제 서울예대로 바뀌고, 어, 연극과 출신이거든요. 그때 당시에는, 음, 어떻게 보면 지금 준비해가지고 들어가는 분들보다는 훨씬 좀 문이 들어가기 좀 쉽지 않았을까? 그래서 정말 들어가기 위해서 막 트레이닝을 해서 가시는 분들도 계셨지만, 저는 이제 우연히 이렇게 문을 열었다가 너 이리 와, 이리 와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된 케이스. 그 다음에 우리가 가야 하는 분야가 이제 연기에 관련된다든가 아니면 뭐 방송, 영화, 뭐 연극 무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몇 가지 폭 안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걸 찾다가 음, 성우는 어떨까라는 생각을 뒤늦게 했어요. 제가 꼭 성우가 되겠다 이런 건 아니었고 연기자를 꿈꾸던 한 학생이었죠. 투니버스 이제 성우가 된 이후에 혹독한 트레이닝을 거칩니다. 너가 성우냐? <laughs> 아니, 너 어떻게 성우가 됐느냐? 어? 너의 뒷백은 누구냐? 이런 등등 여러 가지. 혹독하다는 것은 다른 그, 어, 외압이라기보다는 제 내적인 어떤 갈등이 심했다는 거죠. 정말 제 내, 이 제 안에서는 혹독한 싸움을 계속했습니다. 내가 성우가 맞는 길인가? 내가 지금 여기서 계속 한다고 해서 진정한 성우가 될 수 있을 것인가? 이거는 민폐가 아닐까? 한 작품을 마칠 때마다 아, 내가 이 정도까지 할 수 있구나 하는 걸 조금씩 깨달으면서 어, 지금까지 한 단계 한 단계 올라오지 않았을까? 이제 내려가는 일만 <laughs> 그건 아니고요. 콘서트 많이 참여를 한 건가? 음, 그 정도면 많이 참여했대네. 어, 근데 여러분들을 더 자주 뵀으면 좋았을 텐데, 음, 그렇게 많이 원하지 않아서 <laughs> 잠시 투니버스의 브이제이를 했었어요. 그때는 애니자키, 그래서 에이제이라고 케이블 방송이 막 생겨나면서 그때 다 여기저기 이제 브이제이들 생기는데 우린 애니메이션 채널이니까 애니자키야. 어, 근데 좀 안 어울리게 색깔별로 이제 머리를 물들이고, 뭐 그때 당시에는 좀 파격적이었긴 하지만 바지도 좀 집어 찢어서 이렇게 빈티지 있죠. 좀 그때 좀 일찍 갔어요.
그런 거 입고 이제 음, 애니메이션 소개도 하고 뭐 이런저런 정보 나누기도 하고 그랬었는데, 그걸 계기로 해서 또 리포터도 잠깐 했어요. 근데 뭐, <laughs> 물론 아, 그 리포터는 아, 저기 티비 노인대학이라고 <laughs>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을 상대로 해서, 그래서 할아버지 할머니들에겐 참 귀중한 존재였었던 것 같아요. 많이 예뻐해 주셨어요. 가면 이렇게 얼싸 안아주시고, 짤막하고 짤막하지만 그래도 저에게는 또 많은 계기가 되고 도움이 되었던 약간의 방송활동? 음, 그게 또 나중에 성우생활 하는데도 많이 도움이 됐다라고 봐야겠죠? 어, 여튼 뭐 콘서트, 뭐 앞으로 공연 이런 건 좀 더 활성화되고 그 안에서 여러분들과 많이 만났으면 좋겠어요. 그것도 제가 또 찾아야 될 부분도 많이 있을 거고. 씨엠하고는 더빙하고는 굉장히 다른 분위기예요. 더빙은 많은 성우들이 한꺼번에 들어가서 어, 몰입도 있게 그 씬을 쭉 연기를 해 나가는 거고, 사실 엔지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전체적인 흐름을 끊을 수도 있는 거고, 그래서 좀 안 내려고 노력들을 많이 하지만 씨엠은 그럴 수가 없어요. 그렇죠? 짧은 거를 음, 만들어내는 건데 어, 여러 번 엔지를 내서 거기서 좋은 것들을 끄집어내거든요. 그래서 마음은 훨씬 편하죠. 그래서 씨엠 쪽 할 때는 그냥 우리 집에서 음, 반바지 입고 그리고 과일 하나 먹으면서 티비를 보는 듯한 느낌으로 들어가서 이제 더빙, 더빙이 아니고 이제 녹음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러다가 이제 제가 아, 우린 까인다 그러는데 <laughs> 아, 마음 편하게 녹음했는데 이제 다른 성우로 이제 대체되는 경우도 많이. 저의 대표작이 이제 어느새 이제 쿠로로가 되었고, 씨엠 쪽에서 대표작이 이제 무과장이 되고 뭐 이런. 근데 무과장 같은 경우는 처음에 그 캐릭터를 만들 때는 어, 윗선에서 또 이렇게 해달라 저렇게 해달라 부탁도 많을 것이고, 본인들도 그것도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노력을 하다 보니까 길어졌어요. 그래서 한 다섯 번, 여섯 번까지 제가 재녹음을 해가면서 이제 했는데, 어느 때부터는 이제 좀 쉬워졌죠. 완전 캐릭터도 잡히고 그분이 뭐 옷만 좀 갈아입는 거니까. 무과장은 근데 제가 그동안 해왔던 역할보다는 좀 다른 역할이잖아요. 근데 그게 내 역할인가 봐. <laughs> 잘 맞더라. 뭐 특별히 뭐 연기라고 하긴 그렇고 그냥 있는 대로 했는데 뭐 좋아들 하고 그러세요. 그래서 이제 제가 무로 이렇게 딱 변신만 하면 무과장이다. 근데 여러분 그런 그 친근감에 현혹되어서 어, 그 저기 아시죠? 응?
제 성향상 음, 많은 것을 이렇게 모험을 하는 성향은 아닌 것 같아요. 지금까지도 주어진 것을 이제 따라가는 스타일이었지만 앞으로도 제 인생에 있어서 모든 것을 그만두고 할 수 있을 만한 어떤 큰 것이 있을지에 대한 부분은 좀 미지수지만 얼마 전에 음, 뒤늦게 이제 복싱을 시작을 했어요. 지금 한 팔 개월? 복싱에서 그 관장님 통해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발끝에서부터 이 주먹 끝까지 이 기의 흐름을 알아야 된다네. 에너지의 흐름을. 그러니까 그 짧은 순간에 모든 걸 담아가지고 때리는 거예요. 우리는 이제 주먹질을 하려면 이렇게 뒤로 뺐다가 확 치려고 하잖아요. 그게 아니라 짧은 순간인데 이 안에 이만큼 뺐다가 때리는 주먹에 힘이 들어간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것이 경지라고 하네요. 뭐 더 다른 경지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주먹을 제가 알 수 있을 때까지 <laughs> 주먹질을 해야 되면서 뭐 하겠다는 건 아닙니다. 단 우리 성우계도 그렇고 음, 복싱도 어떤 그 위치에 깨달음이 있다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모든 분야에도 그런 어떤 경지가 있다고 생각돼요. 이 분야마다 이런 어떤 숏펀치에 <laughs> 어, 그 경지가 있지 않을까. 그래서 누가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그 안에서 그걸 보면서 가는 삶은 행복하지 않을까. 거기에 이를지 안 이를지에 대해서는 뭐 미지수지만 그걸 향해서 가는 거는 되게 값지지 않을까 좀 많이 생각을 해봤어요. 요거는 좀 괜찮았죠. <laughs> 우리 아버님이 살아생전에 하시던 말씀이 인사 뭐냐 곧 사람의 일이다. 살아있는 동안은 해야 되는 게 인사다. 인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이미지가 결정이 되고 인사는 사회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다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인사를 올리겠습니다. 그동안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시고 <laughs> 앞으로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사랑을 먹고 살아서 성우 김장입니다. 자, 그리고 요즘 개그 프로에서 나오죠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 모두 감사하면서 생활합시다. 네, 즐거운 시간이었어요. 그러면 안녕.